제가 젊었을 때는 친구들 사이에서 강골 치력이라고 유명했거든요.
오, 네.
근데 사십 대 후반이 들어서면서 갱년기가 찾아오니까 사람이 완전히 달라지더라고요. 순식간에 체중이 오, 육 킬로그램 정도 늘어났는데 제가 하루는 동네 뒷산에 갔다가 살짝 넘어졌거든요. 다리가 너무 아파서 한 시간 정도를 꼼짝없이 움직이질 못하겠더라고요.
아이고.
겨우겨우 내려와서 병원에 갔더니 글쎄 퇴행성 관절염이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잘못 생각한 게 젊으니까 금방 낫겠지 하고 적극적으로 치료받지 않고 방치한 거죠. 그랬더니 나중에는 통증이 너무 심해서 혼자서는 걸을 수가 없더라고요.
네, 워너비 주부님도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가벼운 증상이면 병원을 진짜 많이 안 가세요. 네, 통증이 아주 심해서 찾아왔을 땐 이미 삼 기, 사 기까지 진행된 상태가 많습니다.
음.
이때는 치료도 쉽지가 않고 관절의 퇴행이 더 빨라져서 통증은 더욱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관절염이 나한테 이렇게 빨리 찾아온 이유가 뭘까 이렇게 생각하세요?
사실 저는 정말 평범한 생활을 해왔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시점이 갱년기에 건강관리를 하지 않은 게 큰 이유였지 않았나 싶더라고요. 그때 살도 쪘고 평소처럼 무릎에 안 좋은 돈, 동작들로 집안일을 계속 해왔거든요. 그런 작은 습관들이 쌓이다가 관절 건강이 무너진 거 아닌가 싶어요.
음.
근데 지금은 너무 건강해 보이시거든요.
네.
그렇죠? <laughs> 지금은 제가 남편보다 더 건강해요. 관절 건강을 되찾고 제가 별명이 생겼거든요.
어, 뭐예요?
동네 분들이 <laughs> 천하무적 여자 농부라고 저를 불러요.
네. 오, 전화무죠.
네.
네.
그래서 제가 세운 건강 좌우명은 바로 연골의 탄력성을 유지하자입니다. <laughs>
관절 통증에서 해방된 워너비 주부님의 일상 빨리 만나보시죠. 워너비 주부님의 일상을 함께 관찰해 보겠습니다.
고돌! 고돌아, 밥 먹자!
누구길래 이렇게 애타게 부르실까?
고돌아, 밥 먹자!
누구예요? 어머.
고돌? 고돌이 누굴까?
어머. 어머. 강아지가 아니에요. 저는 당연히 강아지.
어! 거위에 거위.
이리 와, 거위.
거위? 어머, 거위예요.
어머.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거위가 부르면 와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머, 신기하다.
어, 밥 먹자.
너무 신기하다.
어, 맛있어.
어머, 이렇게 우는 거예요.
귀여워.
어, 맛있어. 어, 맛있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제가 한참 무릎 때문에 우울해하니까 남편이 얘네들을 데려왔거든요. 너도, 너도, 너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지금은 무릎이 안 아프니까 날마다 얘네들 돌보는 게 너무 재밌고 즐거워요. 어우, 맛있어. <laughs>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뭐 사춘기보다 무서운 게 갱년기라고. 엄청 힘들었죠, 무릎이. 앉아서 일어나기가 힘들었고 아침에 일어나면 힘들어했고. 무릎 봐라. 이제 옛날에는 그냥 걷기도 힘들었는데 지금은 뭐 날라다니네. 어?
그럼, 이제는 이제 괜찮아.
거야 걷지.
응.
얘네 또 누구야? 헉, 왜 이렇게 많아? 헉, 닭도.
닭들, 예, 관상용 닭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청계도 있고, 화초닭도 있고, 백봉도 있고.
어, 그렇구나.
얘네들 키우다 보면 진짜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음, 그 예쁘다.
컬러도 다양하고, 그렇죠?
응. 응. 아, 동물들 케어하시는 모습만 봐도 관절 정말 튼튼해 보이세요.
아, 진짜 그러네요. 지금 이 짧은 시간에 얼마나 많이 돌아다니신 거예요? 그것도 약간 점프하시면서 <laughs> 돌아다니시는 것 같아요.
정말 요즘은 무릎이 안 아프니까 얘네들 돌보는 건 일도 아니에요.
음. 작업 시간은 뭘까요? 무슨 선물?
뭐 무슨 선물을 저렇게 그, 뭐 거창하게 하셔?
뭐예요? 저거 평상 아니에요?
평상?
맞아요. 남편이 제 무릎 건강을 위해 만들어준 평상이에요.
저게 무릎 건강하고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평상? 관련이 있을까?
저희 부부가 고구마 농사를 짓고 있거든요. 일을 하다 보면 쪼그리고 앉아서 일을 해야 할 때가 많잖아요.
네.
그런 자세들이 관절에는 안 좋다 보니까 저희 남편이 저 평상을 만들어줬어요.
앉는 평상이 아니라 작업대시네요, 그러면.
그렇죠.
그죠?
네, 그쵸, 그쵸.
네.
음.
서서 일하니까 훨씬 편하고 좋더라고요.
저도 요즘 빨래 갤 때 식탁에서 놓고 이렇게 개요.
어, 너무 좋은 습관이시네요.
예, 잘하시네요. 예.
앉아서 늘 개던 걸 이렇게 관절에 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서.
평상이세요. 네. 음.
아우, 다리 좀 풀고 작업할까?
가서 다리 좀 풀고 와.
그래, 알았어.
응? 뭐 하시는 거죠? 아니, 작업 평상에 지금 올라가서 앉으셨네요.
갑자기?
수건 한 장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간단한 운동이 가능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저게 운동이 돼요?
무릎을 보호하면서 무릎 주변의 근육과 인대를 강화하는 운동은요, 관절염이 있거나 다리 근력이 급격히 약해지는 오십 대 이후 여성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할 때 틈틈이 하고 또 집에서 티비 보거나 자기 전에도 꾸준히 하고 있어요.
여가 시간인데요. 뭘 하시려나요?
오, 병원에 가셨네요.
주로 운동으로 치료, 집에서.
저는 병원에 주기적으로 오는 편이에요.
음, 오른쪽 게 이천십칠 년에 찍은 거거든요. 네, 이게 왼쪽 게 이제 오늘 찍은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틈바구니가 좁아지면 그 사이에 연골이 자꾸 닳아간다고 의심을 하게 돼요. 그래서 변화가 없으면은 좋은 거죠. 비교해 봤을 때 뭐 아무런 차이가 없어요. 전반적으로 그때보다 증상도 심해진 것도 없으시고, 그리고 사진도 이렇게 잘 유지되는 걸 봐서는 뭐 그동안 잘해 오신 것 같아요. 잘 관리하고 운동하고 하시면 오랫동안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이제 점심시간이네요.
이 나물이죠?
네, 네.
직접 나물 말려서 드셔요.
그럼요. 아유, 오늘은 뭘 먹나? 아유, 요 무청도 가져가고. 아유, 꼬독꼬독 잘 말랐네. 제가 갱년기에 살이 급격하게 찌면서 무릎 건강이 더 나빠진 것 같아서 나물 위주로 식사를 하고 있어요.
아우, 저렇게 직접 말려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나물을 말려 먹으면 칼슘 흡수를 돕는 비타민 D가 풍부해져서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왕 먹는 거 채소나 나물을 말려서 자주 섭취하는 편이에요.
진짜 내 스타일이다, 저런 식사.
완전 맛있겠다.
어, 너무 맛있겠다. 와.
예전엔 통증이 심해서 요리도 잘 안 해 먹었는데 요즘은 통증도 없으니까 요리도 재밌더라고요.